그거 검색해 보려고 한 거였어.
로밍이 옵니까? 이게 뭔가 가차도 엄청 많다 이쪽에.
그러게.
가차 엄청 많아.
끌리는 아이 있니?
이따가 보면은 하고 싶을 것 같은 뭔가 일본에서 할 수 있는 그런 가차들.
샀다.
사고 왔니?
예. 내일 아주 엄청난 것을 보여주겠어.
오타쿠 기대되네.
<laughs>
가자.
아, 이거 그거다. 피크민 블룸.
약간 징그럽게 생겼다. 미안한데.
피크민 블룸.
내 스타일 아니야. 약간 미국 애기들 좋아할 것 같이 생겼어.
이거 그거잖아. 그 약간 포켓몬고랑 비슷한 그런
어? 마이 멜로디와 사랑에 빠진 이모씨.
커다란 아이는 얼마일까요?
근데 이 마이 멜로디 진짜 진하게 생겼다. 얘는 색깔이.
아, 얼마니?
우리가 알던 마이 멜로디랑 좀 다르네.
3,500?
3,500엔 나쁘지 않은데? 맞아.
근데 작은 게 더 귀여운 듯?
그러니까 원래 인형은 작을수록 귀엽다니까?
얘가 너무 귀여워.
걔 사기로 했어?
어.
헐, 너무 많아. 이건 사줘야겠다. 이거 좋아, 이 녀석. 이 녀석 하나. 인형을 하나. 인형. 오, 너무 귀여운 인형? 귀엽다. 얘는 네 발로 뛰어다니는 미비야. 진짜 토끼처럼.
자유로워 보이네. 자유로운
아, 얘 약간 옆통수가 눌렸어. 옆통수 좀 안 눌리네. 좋아. 얘로 데리고 가야겠다. 너로 정했다. 또 다른 미피야. 얘는 별로고. 좀 사가야겠다. 생활에서 좋아. 엄청 귀엽게 생겼어. 너무 귀엽게 생겼어.
아, 저 파우치.
이 파우치?
팬더랜드.
너 진짜 좋아하잖아.
아,
중성마녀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야?
중성마녀 왜 줬냐니. 당연히 좋으니까 준 거야. 아, 근데 조커가 한 장밖에 안 들어있을 것 같아서
약간 기분 좋은 마음으로 할 거냐?
너무 적어. 400엔에 맡기기에는.
너가 좋아하는 모션 V.
맞아. 있잖아. 이제 나와줄 때가 되었다고 봐.
네가 원하는 게?
어.
나줄 때가 됐어.
제발.
깜짝.
나 색깔이. 두둥.
뭐야?
아, 이거 나왔어.
아하.
<laughs>
예. 그거 가져가도 돼. 나 이거 뭐 있나 찍어놔.
이거 너 거잖아.
예. 네 개의 밑반찬. And 레몬 사와.
이거 뒤에다 놓으면 떨어질 것 같지 않냐, 왠지?
맛있겠다. 진짜 할 말이 없다.
아, 이건 꿈이야.
꿈이야?
우리 둘 다 앨범 교환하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크크크크. 버스 타고 아침 먹을 돈만 남았니?
집 갈 돈.
아.
뭔가 캐릭터가 엄청 많이 흐려져.
궁금하네 이거.
어. 왜? 뭐가 궁금해?
사이즈 이렇게 나와 있네.
응.
어떤 사이즈 먹을까 고민하는 거야?
응.
나도 세 가지 치즈 규동. 그 사이즈 보통으로 할게.
보통 적을 텐데 괜찮아?
어차피 아침에 많이 안 먹어도 될 것 같아.
그래? 난 많이 먹어야지.
아, 또 뭐 먹게? 규동 라이트도 있네. 신기하다.
그러게. 왜냐면 김치 규동을 더 시킬지 말지 고민이거든.
고민하렴.
빨대가 이제 없대.
빨대가 없대? 이거 넣고 어떻게 만들어? 내가 원하는 거 누르면 돼?
그냥 버튼 누르면 돼. 아이스 커피.
어허. 라떼, 카페라떼 먹고 싶으면 카페라떼 눌러도 되는 거야?
그건 가격이 좀 다를 거야.
근데 내가 그냥 아이스 저거 커피로 결제한 거야?
어.
좋아. 빨대 없이 먹어. 하나도 안 나오고 있어. 빠바바바. <laughs> 아, 여기 차고구나. 어.
영상 찍는 거 너무 큐트한데?
18.9, 8kg? 9kg?
거의 19kg네, 지금.
내가 지금까지 산 애들 중, 있는 애들 중에, 제일 무거워.
제일 무거워?
항상 보통 무거웠죠. 13kg 이랬음.